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
오늘은 장 어몽어스 딸과 동생의 어몽어스 장난감 리뷰.
어몽어스 깜 리뷰.
아, 내가 사왔잖아.
그리고 원래는 원래는 우리가 오겐 카드를 하려고 했는데
응. 오겐 카드가 다 팔렸어.
맞아. 그래서 어몽어스라도 리뷰해봅니다. 자, 일단은
제가 열어볼게요. 어떻게 여는 거지?
어, 아, 이게 뭔데? 이게 뭔데? 아, 진짜. 아무튼 자, 보자 보자. 오, 보자.
아, 아 잠깐.
보자! 아, 어몽어스.
아, 일단은 한 개 한 개씩 여러분들께.
아, 야, 기다려봐. 아니, 그게 아니라 뒤에 이렇게 어몽어스라고 적혀있네요. 음.
오, 어몽 어스.
자, 자, 하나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.
오, 당신은 크론입니다. 파란색 크론. 그리고요,
아, 잠깐만, 여기서. 곰돌이, 곰돌이.
곰돌이. 음,
시야는 이 점 오, 이렇게.
이 점 오. 음, 곰돌이 정말 귀엽네요. 귀염귀염.
방어력이 사라고요.
방어력 사. 그럼 높은 거 아닌가? 아무튼 또 하나 뽑아두고.
그 다음, 오, 임포스터.
이게 뭐죠? 검정. 임포스터
체력은 단 오.
오, 방어력 삼.
그리고 삼. 잠깐만요. 이게 체력이 있었네요. 체력 육입니다. 차에 보면 오와
이것보다 이게 더 많이 약하네요.
약하네요. 아직까지 센 게 요거입니다.
임포스터지만. 네. 자.
그 다음 요거. 오!
오, 히어로 크론. 오, 반짝반짝거려. 플래시? 음.
잠깐만, 빠른 영웅이거든요.
우와, 체력이 십삼이고요.
방어력 팔.
방어력이 십팔. 우와.
얘를 야야야 탕! 예! 하고 있는데.
자, 그리고 하나 더 뽑아보겠습니다. 아, 이번에는 임포스터 헤어, 헤일로.
하지만
헤일로가 뭐지?
헬로는 저도 모릅니다.
체력은 오고요. 방어력 삼입니다. 이거와 똑같네요.
음.
임포스터 똑같네.
잠깐만, 내가 좀 볼게.
임포스터도 똑같네.
내가 좀 볼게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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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에일리언입니다. 임포스터. 체력은 오이고요.
네.
방어력은 오입니다. 아, 육이고요. 오입니다. 저, 이건, 이건 뭐지? 아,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네. 음.
잠깐만.
그리고
이거 좀 희기 시작했거든요. 좀 보관을 좀 해볼게요.
자, 안녕. 자, 이번에는 임포스터 민트입니다. 체력은 오고요. 방어력은 사입니다. 음, 나 이게 정말 재밌, 정말. <laughs> 그리고 하양입니다. 하양, 하양. 임포스터 체력은 칠이고요. 방어력은 오입니다.
어, 그 다음.
바로 크루원 세일러문 오. 체력은 육이고요. 방어력은 사입니다. 정말 저 같네요. 아, 거울까지는 보여드리면 안 되는 거. 그리고 제가 계속 찍찍거린 이유는요. 이게 맛있어요. 먹는 건데요. 진짜 맛있어요.
내가 한번 먹어볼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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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빗나갔잖아.
음, 시다.
누나도 맞아볼래, 빗나가게?
안 돼! 안 돼! 자, 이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.
안녕.
안녕!
야, 근데.